지역의 오선 중진 서병수 의원과 친윤계 대표주자인 장제원 의원, 두 사람의 행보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서 의원이 지역에서 다수인 친윤계와 거리를 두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나머지 의원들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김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 서병수 의원의 발언 강도가 세지고 있습니다. 최근 게시물에서는 친윤 하겠다는데 막아서는 이유가 뭔가, 차도 한잔 마시지 못했느니 그따위 일로 딴지거는 이유가 뭔가라며 나경원, 안철수 등 경쟁자 찍어내기에 나선 친윤 측을 겨냥했습니다. 한동안 정치적 발언을 삼갔던 것과 달리 전당대회 룰 개정 이후부터 발언의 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친분이 있는 안철수 후보의 부상 등 정치적 활로가 열린 때문입니다.
당심과 민심이 괴리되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내년 총선에 굉장히 걱정스러운 상황이 생기는 것은 아닌지.
개헌에 대해서도 긍정적인데 최근 개헌을 고리로 한 정계 개편설과 맞물려 주목됩니다. 반면에 장제원 의원은 최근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을 닫았습니다. 반윤 우두머리로 공격한 나경원 전 의원에게 다시 구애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당 안팎의 책임론이 이는 것과 무관치 않습니다. 일부 당대표, 최고위원 후보군이 직접적으로 장 의원을 겨냥하고 있고 김기현 후보의 측근마저 민심이 안 좋다며 이선 후퇴를 종용했습니다. 적어도 전당대회가 끝날 때까지 장 의원의 숙고와 침묵의 시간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각각 비윤계 최다선 의원과 핵심 윤핵관으로 주목받아온 두 정치인의 최근 대조적인 행보를 지역의 다른 의원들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KNN 김상진입니다.